안녕하세요. 이번에 clay로 부시기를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이렇게 책상에 묻지 않는 판때기와 그리고 이렇게 clay 그리고 매니큐어입니다. clay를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해주세요. 저는 동그라미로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 매니큐어를 준비해서 뚜껑을 따준 뒤 칠해주세요. clay 위에 안 말라도 그냥 바로 칠해줄게요. 이게 제가 해보니까 듬뿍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. 듬뿍듬뿍 발라줍니다. 듬뿍. 손에 묻어도 상관없으니 매니큐어를 상관없이 많이 발라주세요. 계속 칠해줍니다. 손에 묻어도 상관이 없어요. 네, 저는 동그라미 모양이라 약간 자꾸 바르기가 좀 힘드네요. 자꾸 미끄러져요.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칠해보세요. 색깔 있는 매니큐어도 좋으니 상관없이 매니큐어도 발라주세요. 듬뿍듬뿍 듬뿍. 우, 네. 자, 빈틈이 없이 꼭 발라줘야 돼요. 빈틈이 있으면 나중에 말릴 때 매니큐어가 바삭해 하는 소리가 내야 되는데 그 틈으로 공기가 들어와 안에 있는 clay가 바삭해지지 않습니다. 자, 다 발랐으면 이렇게 판때기에다가 놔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굳게 발라줍니다. 한 2, 3일, 2일 지나면 꼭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이게 바깥에 베란다나 이런 데 놔두면 굳어요. 그러니까 꼭 그런 점은 주의해주세요. 자, 다 말고 나면 이렇게 매니큐어 칠하면 이렇게 돼요. 약간 오, 조심해야 돼요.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어때요? 아주 참 쉽고 재미있죠? 그러면 나중에 다 굳으면 만나요. 안녕!